12일 미국 16만 6,521명, 영국 23,297명, 인도네시아 30,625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15만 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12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21만 8,192명, 신규 확진자 1,987명으로 수도권의 지역 발생 확진자 비중이 61.1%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자는 하루 새 17만 5,763명 늘어 전 국민 대비 42.5%를 기록했고, 접종 완료자는 15.7% 수준입니다. 정부가 현재 확산세를 꺾는 데 한계가 있다는 판단에 따라 추가 방역 조치 마련을 위한 논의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다만 정부는 신규 확진자 대신 중증 사망자 수를 주요 지표로 관리하는 일명 위드 코로나로 방역 체계를 전환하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5차 재난지원금 중 하나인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지급액이 달라지는 방역조치 기간 기준이 집합금지 업종은 6주, 영업제한 업종은 13주로 결정됐습니다. 연 매출에 따라 400만원에서 2천만원을 받게 되며 6주 미만이면 300만원에서 1,400만원이 지급됩니다. 미국에서 어린이와 청소년 코로나19 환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12살 미만 어린이도 올해 안에 백신을 맞을 수 있을 것으로 미 보건당국자가 전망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주 입원한 어린이가 약 1,600명으로 한 주 전보다 27% 증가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